대림미술관과 가장 가까이에 위치한 보안여관은 1942년부터 많은 나그네들이 머물렀던 여관이었고 동시에 서정주, 김동리 등이 거쳐간 한국 근대문학 창작의 거점이었습니다. 과거 여관의 장소성과 문화적 유산을 이어받아 2007년부터 문화예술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곳은 2017년 옛 보안여관 옆 신축 건물 구축을 통해 전시공간, 크리에이터를 위한 보안스테이, 카페, 공연과 screening을 위한 공간, 책방이 포함된 복합 문화예술 공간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사이키델릭 네이처, 나타샤와 두 개의 노란 조각은 2019년 기획전시 사이키델릭 네이처를 재구성한 것입니다. 직역하면 환각 혹은 환영 상태의 자연으로 해석할 수 있는 사이키델릭 네이처전은 자연에 대한 인간의 환영이 만들어낸 인공낙원의 풍경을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에서는 그 인공낙원 세계의 안쪽을 이루는 사물과 인물에 주목합니다. 여기에는 초월적 공간, 칭첸의 투어 가이드 나타샤와 두 개의 노란 조각이 등장합니다. 최하늘 작가의 두 개의 노란 조각은 실제 조각과 사진이 마주보고 있는 것으로 사진은 앞에 보고 계신 조각이 분장한 모습을 촬영한 것입니다. 작가는 이 조각적 사물을 인간에 비유하며 이 둘을 클린과 드래그 버전으로 구분합니다. 클린, 즉 깨끗한 버전이라 칭한 실제 조각은 아무런 장식이 없는 우리가 공공장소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미니멀한 기념비의 형태입니다. 하지만 사진 속 조각은 드래그 퀸의 장식성을 차용해 주어진 젠더의 반대로 분장하는 드래그의 버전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조각들이 서로 사랑을 나누고 그것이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을 때 비로소 새로운 미래가 올 것이라 주장합니다. 두 개의 노란 조각 옆에서 류성실 작가의 영상 속에서 나타샤를 만나게 됩니다. 가이드 나타샤가 안내하는 칭첸은 가상과 현실, 전통과 미래의 경계가 흐릿한 초월적 공간입니다. 꽃과 나비, 무지개, 폭포와 같은 가짜 자연과 수중별장, 황금궁전, 자수정 동굴 같은 세속적 미신과 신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가상세계를 경험하는 방법은 전형적인 패키지 여행 방식과 동일합니다. 칭첸 투어는 홈쇼핑 특가 상품으로 판매되는데 시내 관광과 전통적인 이색 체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리는 영상을 통해 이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